어, 니팅 부분을 다 뜨고 그 다음에 코막음 하는 부분을 같이 한번 해볼게요. 도안에서 보면 여기 이 부분이에요. 이렇게 뭔가 두 코를 한 코로 줄이고 그 다음에 사슬로 연결돼 있는데 이 부분을 한번 해볼게요. 자, 니팅 피스를 다 떴고요. 여기에서 코바늘 준비하시고 그 다음에 뜬 부분을 이렇게 너무 저쪽으로 당겨지지 않게 코를 좀 모아 볼게요. 자, 왼손에 실을 잡으시고 어, 저는 사 호로 할게요. 근데 오 호가 편하신 분들은 오 호로 하셔도 돼요. 코바늘에 두 코를 두 개를 옮기고 먼저 끌어와서 막으세요. 다시 사슬을 하나 하고 다시 코 두 개를 가져와서 코막음하고 다시 사슬 하나, 코 두 개를 가져와서 한꺼번에 코를 막아주세요. 다시 사슬 하나 한 다음에 두 개를 가져와서 다시 사슬 하나, 이런 식으로 하면 코가 막아지고 또 구멍코가 생기고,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사슬뜨기를 할 때 짧은뜨기가 들어가는 그 아일릿이 생겨요. 그렇게 해볼게요. 다시. 근데 이때 이런 방법으로 예를 들어 플레인 머플러를 하실 때에도 마지막에 코막음 하는 부분을 어, 한 코씩 이렇게 코바늘로 막아주면 그 왜 너무 당겨져서 니팅에서 코막음 부분이 너무 당겨져서 뻣뻣해지는 거를 좀 방지해줘요. 이렇게 하면 이제 코들하고 힘이 분산되면서 텐션이 니팅으로 코막음 했을 때는 어떨 때 왜 너무 타이트해가지고 어, 완성도가 되래요. 이제 마지막 부분에서 떨어질 수가 있잖아요. 그런 거가 조금 덜해지죠. 그래서 그때는 이제 만약에 플레인 머플러에서 한다고 하면 한 코에서 걸어 빼는 방법으로 코막음을 하시면 돼요. 지금은 두 코를 하나, 아, 여기서 사슬코 하나를 안 했네요. <clears throat> 사슬코 하나를 연결하고 다시 두 개를 빼서 한꺼번에 코막음하고 다시 사슬코 하나 하고, 이때 사슬코가 너무 작아지지 않게 해주세요. 사슬코 하나 하고 두 코 잡아서 걸어 빼고 다시 사슬코 하나, 두 코 빼서 걸어 나오고 다시 사슬코 하나. 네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코를 잡아, 잡아당겨서 이 부분에서 신축성이 너무 없어지거나 하지 않도록 느슨하게 해보세요. 어디 한번 볼까요? 네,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 본 뜨기법에 나오는 구멍 말고 그 위에 이렇게 아일렛이 생겨요. 거기서 그 요 다음부터는 이제 다시 코바늘로 사슬뜨기하고 짧은뜨기를 조합해서 끝에 엣징을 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그 짧은뜨기 할 부분을 만들어 두는 거예요. 이 코막음이 다 끝나면 꼬리실을 자르지 마시고 끝에서 다시 뒷면으로 돌아가서 코바늘 뜨기로 이 사슬 부분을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가져오면 돼요. 그 다음에 다음에 또 가면서 음, 반대쪽 부분에 사슬된 거 인, 이으면 되죠. 네, 이렇게. 이거 너무 커졌네요. 네, 코를 놓치면 재빨리 가져와서 걸어야겠죠? 좀 집중하고 하셔야 될 거예요. 코를 놓치면 어, 이게 밑에 이제 구멍뜨기 부분이 있어서 어디서 초보일 경우에 어디서 어떻게 실을 가져와야 되지? 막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 만약에 빠질 수 있으니까 만약에 놓쳤다고 하면 다시 구멍 부분 들어가서 그쪽을 가져오면 되죠. 그러니까 키포인트는 꼬리실을 crochet 할 때처럼 왼쪽에 잡으시고 그다음에 텐션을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하는 것, 집중해서 코가 빠지지 않게 하는 것. 네, 이렇게 해서 코막음을 완성해 보세요.